반갑습니다. 소남입니다. 오늘은 축구 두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10월 9일 유로 예선 3시 45분에 열리는 노르웨이 대 세르비아의 대결, 스코틀랜드와 이스라엘의 대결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최대 카톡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 노르웨이와 세르비아의 대결, 전통적으로 세르비아는 강팀 중 하나이며 최근 노르웨이의 경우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 중에 있는데 이런 경기 흐름에 있어서 득실점 마진은 플러스 8로 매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세르비아의 경우 5경기에서 2승 2무 1패를 기록 중에 있는데 득실점 마진은 0이지만 그래도 최근 경기에서 정말 흐름 자체도 좋으며 경기력도 매우 좋습니다. 노르웨이는 최근 홈 10경기에서 6승 3무 1패를 기록 중에 있는데 이 득실점 마진은 플러스 10을 기록 중일 정도로 매우 흐름이 좋습니다. 특히나 홈에서 최근 일격을 당했지만 그래도 매우 좋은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으며 세르비아 또한 원정 9경기에서 4승 3무 2패를 기록할 정도로 흐름이 좋습니다. 세르비아는 전통적으로 강팀이기도 하며 실제로 경기력 또한 매우 좋은 팀 중 하나이기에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양팀 간의 상대 전적에 있어서 2006년에 기록한 1대1 무승부가 끝이며 사실 노르웨이와 세르비아의 전력 그 자체로만 보면 세르비아가 더욱 우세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노르웨이의 경우 신성 홀란드가 있는 팀이며 노르웨이를 하드 캐리하고 있는 것이 홀란드입니다. 노르웨이와 세르비아의 대결, 전력차에서는 세르비아의 우세이지만 노르웨이의 흐름 자체가 매우 무섭습니다. 노르웨이의 승리를 예측합니다. 스코틀랜드와 이스라엘의 대결입니다. 스코틀랜드는 최근 5경기에서 4승 1무를 기록 중에 있으며 득실점 마진은 무려 플러스 10을 기록할 정도로 매우 흐름이 좋습니다. 반대로 이스라엘의 경우 최근 5경기에서 1승 2무 2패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은 0을 기록 중입니다. 특히나 스코틀랜드는 체코, 카자흐스탄과 같은 강팀을 상대로도 승리했으며 반대로 이스라엘의 경우 폴란드와 같은 강팀을 상대로도 패배했지만 탄탄한 수비력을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최근 이스라엘은 홈 10경기에서 5승 1무 4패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은 플러스 1을 기록 중이고 반대로 이스라엘의 경우 원정 9경기에서 1승 1무 7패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은 마이너스 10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와 이스라엘의 대결, 스코틀랜드와 이스라엘의 경우 맞대결에 있어서는 최근 1승 1무 1패를 기록 중에 있으며 스코틀랜드는 홈에서 1승 1무로 앞서고 있습니다. 최근 이스라엘의 경우 원정에서의 경기력이나 페이스가 많이 떨어지고 있으며 실제로 경기력 또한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이런 경기 흐름만 놓고 보더라도 사실 이 스코틀랜드보다도 이스라엘이 기대되지 않는 상황이며 원정에서의 나쁜 스탯을 본다면 스코틀랜드의 압승을 예측해봅니다.